네, 안녕하세요. 고만입니다. 자, 어제 이 공시가 126% 전세 보증보험 완화하겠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예, 속보로 떴는데 기사를 보니까 사실 솔직히 좀 기대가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애매하게 정책이 나올 것 같아서 사실상 소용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이 기사를 쓰신 분이 나름대로 그래도 취재를 하신 것 같은데 국토부에서 하는 얘기가 조금 믿음직스럽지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가 모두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다음 주에 정책 나오니까 일단 희망을 갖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김유신 기자님이란 분이 단독으로 이렇게 4개나 쓰셨어요. <laughs> 기사를. 자, 수도권 빌라 10채 중에 7채 가입 못한다. 그래서 전세 보증 시장을 늘려, 가입 시장을 늘려 정상화하겠다. 보증 대상 늘려 빌라 전세 수요 살리기. 아파트 쏠림 막는다. 빌라 기피 역효과에 전세 보증 문턱 낮춘다. 빌라 전세는 무서워서 이런 말 안 나오게 전세 보증 문턱 낮춘다. 근데 이게 지금 보증이 문제가 아니라 대출이 문제인 거예요, 사실. 대출이 이게 80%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1%에서 2%대거든요, 금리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출을 받으려고 이 전세 보증보험이 이제 자동으로 가입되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인 거지. 임대인이 가입하는 임대보증보험은 150%까지 가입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안 나가요. 왜? 대출이 안 되니까 이건 대출이 안 되거든요. 그게 문제다. 대출이 문제다, 지금. 이 기사를 지금 보면은 이제 공시가 126%는 공시지가 곱하기 140% 곱하기 90%로 해가지고 126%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90%는 안 건드리겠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다만 정부는 보증 가입 요건으로 전세가율 90%까지만 허용하는 현행 제도를 유지할 방침이다. 그러면 이 140%를 올려야 돼요. 이거를 막 한 200%까지 올려준다던가 이렇게 지금 가야 될 텐데 그렇게까지 갈 것 같지 않거든요. 이 기사 보면은 자, 전세가율 산정 방식을 유연화해서 보증가입 문턱을 낮추는 방안을 여러모로 살펴보고 있다. 이 산정할 때 공시가격만 우선 적용하다 보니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 실거래가를 포함한 여러 지표를 활용한 뒤 심사기관이 허그가 선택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거래를 포함한이에요. 실거래가 지금 126%짜리 집들이 계약된 게 많을 텐데 그럼 요거를 실거래가로 본다는 말이면 어차피 126% 이상 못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거고 여러 지표를 함께 활용하게 하겠다? 그리고 허그가 자체적으로 선택하게 하겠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거냐면, 자, 제가 이 네 가지 모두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공시가 126% 폐지, 180% 이상으로 상향해야 되고, 보증보험 가입 시 주택별, 왜냐면 다주택자들이니까 다주택자들이니까 이게 개인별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 채라도 사고가 나면 다 가입이 안 된다. 이것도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대위 변제, 임차권 등기 되어 있어도 허그 안심 전세대출, 전세보증보험 허용해줘야 됩니다. 문제는 대출이에요. 보증이 아닙니다. 대위 변제된 집 이자 9%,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사실 1년이죠. 작년 5월부터 시행이 됐으니 딱 1년째거든요. 1년 동안 이거 다 면제해줘야 돼요. 이 네 가지가 모두 나와야 시장이 정상화 될 텐데, 시세를 유연하게 보겠다. 지금 이 위쪽이 오피스텔이고 이 아래쪽이 빌라거든요. 이게 적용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순서대로 가거든요. 1번부터 6번까지. 그래서 왼쪽에 써놨어요. 자, 1번 시세. 이거 오피스텔만입니다. 빌라는 안 돼요. 자, 2번 공시가 140%. 자, 3번 안심전세 앱 시세 하한가. 상한가도 아니에요. 하한가입니다. 자, 등기부상 1년 이내 실거래가. 분양가 90% 1년 이내. 이거는 이제 신축이죠. 6번이 감정평가액. 이 순서대로 적용을 했어요. 자, 빌라 시세 없으니까 오피스는 상관없지만 공시가 140% 여기서 다 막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밑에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상. 이 140%를 200%까지 올려야 된다. 시세 적용을 유연하게 해서 허그가 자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다? 그럼 요거 4개 다 보고 니네가 선택해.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6번인데 감정평가액인데, 아니 대출 심사를 할 때 그럼 자기네가 자체적으로 감정평가를 한다는 얘기인가? 문제는 전세 보증보험이 아닙니다. 가입이 문제가 아니에요. 대출이 문제지. 도대체 이 대출 심사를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그게 관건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이 믿음직스럽지가 않다. 이 공시가 180% 이상 적용이 되지 않으면 사실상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전세 보증보험 가입이 아니라 허그 안심 전세 대출이다. 대출을 니네가 통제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전세를 못 받는 거라고. 그걸 알고 얘네들이 이 정책을 내놔야 되는데, 아 진짜 이 머리에 똥만 차는 놈들이 지금 이 허그의 국토부에 있어가지고 이거 어차피 이 정책 이렇게 나오면 그냥 탄핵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일단 다음 주에 정책 나와서 제가 한번 분석을 해보고 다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좀 답답하지만 그래도 다음 주까지 한번 기다려 봅시다. 예, 이 영상도 많이 퍼뜨려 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